전종님 혹시 도방과 충전형 물약 둘 중 템창이 가득 찼을 때 뭘 파는 게 이득인가요? 충전형 물약 파는 게 낫죠. 나중에는 중후반엔. 물약은 초반에 좋은 거라. 왜냐면 체력이라는 스탯이 사실 초반에 좋고 후반에 안 좋아요. 그리고 도란방패도 사실 후반에는 효율이 잘 안 나와요. 그게 라인전에서 좋은 아이템이라 도방은. 도란 검이랑 도란 링이랑은 살짝 달라요. 걔네는 후반까지도 좋은데 그래도 이코어 템 나올 때 가격 안 되면 팔아야겠죠. 검이나 링도. 급한 상황이면 파는 게 좋죠. 근데 뭐 한 라인 더 먹고 집 갈 수 있는 상황이면 안 파는 게 좋고. 도란 시리즈가 사기긴 해요. 근데 제가 왜 첫 번째 아이템 구매할 때 안 사냐면 오십 원짜리 포션을 사는 게 너무 난 손해 같아. 이게 빨간 포션이 옛날에 너프를 한번 먹었어요. 충포도 너프를 먹긴 했는데 얘는 두 개 주고 집 갈 때마다 리필이 되니까. 도파표실 충포 개사기템이다. 충포가 백오십 원인 게 일단 말이 안 되긴 해요. 체력이 이거는 백이십 주고 이건 백 주잖아요. 근데 이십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심지어 두 번 먹을 수 있고 집 갈 때마다 차니까 집 갈 때마다 백 원 이상 번다고 보면 돼요. 대신 킬 따면 개이득 아닌가요? 그렇죠. 포션 차이로 킬 따면 이득이긴 한데 대부분의 상황에서 제가 하는 챔피언이 초반에 세진 않다 보니까 돈을 아껴가지고 더 큰 이득을 보는 느낌. 그렇죠. 또 충포는 나중에 육십 원에 팔 수 있는 것도 너무 좋아. 음... 개모면 뭐 사이온도 좋은데 이거 해야겠다.
힘을 발휘할 시간이군.
이 판은 왜 갈리오 했냐면 이제 렉사이 렐 들어가는 챔이잖아요. 여기에 궁 덮기도 좋고 mid top이 에이피라 이제 갈리오가 에이피 상대로 좋은 챔이기 때문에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.
인장 스타트 언제 가능하냐? 가능한 거보단 그냥 저는 도란링에다 이거 백 원 버리는 게 싫어서 그냥 무조건 이렇게 삽니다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언젠가는 프로들도 이렇게 살 수도 있어요.
내 머리 위에 비둘기 좀 쫓.
그러니까 살짝만 조심하면 돼요. 도란에 비해서 체급이 살짝 낮아서 첫 라인전이. 그래서 사고만 안 나면 훨씬 좋아. 아, 이거 숨어있는데 개모? 기다리다 Q로 먹어야겠다. 초반에는 티모가 세서.
저 지평선 너머에 뭐가 있을까?
알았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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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모야.
상대가 있으면 좋겠는데
와 진짜 맛있게 팬다. 근데 미니언은 못 먹긴 하. 현모.
다신 조각상이 되지 않겠어.
경험치는 절대 놓치면 안 돼. 마순팔이랑 동시에. 시간 지나면 지날수록 제가 편해지기 때문에 얘가 점화 들기도 했고 천천히.
보여드릴까?
씨에스 제가 또 잘 먹었죠. 그리고 이게 약간 꿀팁이거든요. 이 포션을 일찍 안 빠는 게 좋아요. 왜냐면 요즘에 저 정밀 쪽 룬으로 가면 체력자 극복 룬을 많이 들거든요. 근데 체력자 극복 이거 바뀐 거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바뀌어가지고 오십 퍼센트 체력 이상이면 데미지가 더
퍼스트 블러드
친구 조각상을
들어가요. 그래서 이제 한 사십 퍼센트 됐을 때
당했습니다.
부서지지 않는 친구 얼마나 좋아.
빠는 게 가장 효율이 좋습니다. 킬각 잡히는 거 아니면.
날개 강타 깨어나고 부순다.
프로들이 포션을 항상 째는 게 그것 때문에 째는 거예요. 체력자 극복 때문에. 낚시도 있고 다이브 당할 수도 있겠는데 잘못하면.
제발 그렇다고 해줘.
잡았다. 나쁘지 않은데요? 라인은 박히긴 했는데 인장 스택 쌓고 템 예쁘게 나와가지고. 그리고 저는 텔이 있어서 이제 overfarming 각이 좀 나와요. 이 라인 이제 몰아 넣으면서. 그러면 이제 라인전이 강점인 티모가 궁 떠버린다.
시작해보자. 시간 싸운 적이 있지.
아 마이 그냥 하나만!
있을까요?
아이 개뭐야. 하나만. 에헤 까비. <laughs> 시간 오래 끌었다 그래도. 나 궁으로 갈 수 있긴 한데 근데 저거 아리 가가지고 나 죽겠는데? 써줘야 되냐? 어, 써줘야겠다. 앞으로 뚫자. 사이라 와봐. 계속 갈만한데? 아, 갈리오가 또 만들어냅니다.
인간이 사라지면 새로운 인간이 그 자리를 차지해.
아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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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오케이, 이렇게 라인 이득까지.
시작은 이다.
bottom이 잘하는 것 같다.
날과 솜씨가 대단했어.
갱 잘 흘려주네. 유충 세 개 너무 좋아요.
그렇지.
이제 슬슬 top 주도권이 생깁니다. 단단하고 라클도 빠르기 때문에 이제부터 이제 overfarming 각을 많이 볼 수 있어요. 갈리오가.
왜지?
즐겨 어때? 불합리하지 티모야. 어, 이게 안 걸려? 아쉽다.
난 이런 것이 별로 없어.
어?
지영이는 마음에 들지도 몰라.
왔어요. <laughs> 계속 웃어봐 티모. 아, 네, 씨에스 세금이 좀 세네요 여기. 삼유충 그냥 너무 빠르죠. 티모는 텔이 없단 사실. 이래서 티모가 구린 거예요. 와, 네 칸 먹었어. 진짜 쫙쫙 뽑아냈다. 아이 씨에스 좀 그만 먹어 중국인 형. 렉사이 주제에 미니언을 먹어. 옛날 렉사이로 돌아가게 해야 돼. 저거 탱 렉사이 아시죠? 그 밤이 상위템 정글템 가고 궁극기가 이제 자기 포탈에다 순간이동하던 시절의 그 렉사이, 그 탱 렉사이의 시절.
미쳐 날뛰고 있.
옛날이었으면 진짜 씨에스 쳐다도 못 보고 이거 top한테 leash해줬어야 되는데. 아우,
그 가장 강력한
버섯 밟아도 안 아프죠. <laughs> 간지러. 얘도 알긴 할 거예요 overfarming 가려는 거.
정말 다른 일을 봐왔니 이해할 수 없는
지금은 바위 위치가 특정이 안 됐으니까 와드만. 무지성으로 죽는 게 아닙니다. 야야야야, 이거 따자. 이거 선 넘었어. 풀 없음.
바이.
살아남기를 원했다.
물어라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<laughs> 뭐야 이건. 아, 버섯이 몇 개야? 아니 사는 건데. <laughs> 버섯 진짜 몇 개를 깔아둔겨. 미드 채굴은 해서 나쁘지 않겠다. 티모는 어차피 죽여가지고.
움직일 시간이다.
아니 아직도 안 갔어. 아, 이 판은 헤르메스가 좋겠다. 근데 이미 티모 인생 끝났어요. 왜냐면 티모는 포탑을 압박해야 되는 챔이거든요. 토골을 먹어서 이제 성장 차이를 내야 되는 챔인데 유충도 못 먹고 토골도 얘가 못 먹고 그냥 탄 거라 갈리오가 value 백 배 좋아요 진짜. 호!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이 녀석 나한테 배워버렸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버파밍 티모를. 자랑스럽다 티모야. 아니, 나만 하면 상대가 다 이제 전파가 돼. 이 오버파밍의 사기성을 알아가지고. 와, 야 이거, 야 이거 경찰 경찰 경찰!
포탑을
이거 참아 렉사이? 뭔가 미드로 가고 있는데 렉사이가? 너 정글 털린다 렉사이야? 난 말해줬어. 얘 레드 먹고 있는 것 같은데? 오, 야 잡아 잡아. 야 레드 먹었다. 봐봐. 레드 먹었어. 야 가자. 아, 여기 깨가 있었구나. 궁으로 갈게요. 갖고다가. 지금 궁 쓰면 어떡할 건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
어떡할래 바이야? <laughs> 두두두두두두두. 좋은데? 구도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래서 바이 카운터가 갈리오예요. 대회에서도 갈리오로 카운터 많이 치거든요 바이를. 들어왔을 때 궁 쓰면 바로 커버가 돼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삼유충이라 밀고 싶긴 한데. 아, 커버를 잘해주네 바이가. 바이가 좀 한다.
내가 아무것도
어떤 거 아니에요? 어, 홈런 오타니? 아, <laughs> 두 명 날렸어. 없거든? 없긴 했는데.
전장의 지배자
와우, 레전드 도발. 페이커 내가 맞았다? 연기?
Quadra
아, 그냥 한타에요 신. 이게 갈리오예요. 제가 말했죠. 티모의 백 배. 진짜 백 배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덤벼보시지.
아, 티모는 또 죽고.
전설의 출현.
뭐 이런 말 하기 뭐하지만 진짜 민폐챔이다 티모. 나 궁도 있어. 나 궁을 아껴놔가지고 바이 이제 억까 들어오면 바로 궁으로 커버. 야, 치는 거 말 안 되는데? 아이고, 리시만 해줄란데 빨리 가야 되긴 해. 선 넘는 거야 이거. 렐큐플!
아, 여긴 쓰지 말지.
전설의
렐플 중요한데 렐플로 이제 이니시 각이 달라져가지고. 어?
언제나
싸우면 궁 가능? 근데 안 싸우면 좋겠긴 한데. 지금 궁. 아, 영웅 출연 도발 딱딱딱딱.
더블 킬.
그냥 역대급 top 차이. 갈리오가 들어가니까 조합이 너무 예쁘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바이 궁 있는 것 같은데? 아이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?
제압되었습니다.
아, 까비. 저기로 갔으면 안 되는데. 용은 못 치겠네요, 정글 죽어서. 사일러스가 근데 렉사이한테만 욕하긴 하고 원딜한테 미안하다고 하는데 이건 그냥 렉사이 잘못 같아 보이는데.
문이람
렉사이가 모두에게 미움받고 있어. 십일 킬 영 데스지만.
전설의
얘 궁 있나 설마?
어느 쪽이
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한 건데. 어, 그치 그치. mid 선push 잡아주고 당겨먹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스틸 때문에.
다음에 부술 건 뭔가?
뒤로 돌아볼게요 이거. 이럴 때 뒤로 도는 게 크랙이에요. 상대가 아래에 집중하고 있을 때. 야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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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 너무 잘 잡았죠? 살짝 기다려서 맞춰서. 이런 게 실력이에요, 이런 게. <laughs> 네. 그러니까 앞에서 모습을 보여주고 바로 렌즈 돌리면서 뒤로 돌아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이런 것 때문에 이제 게임이 갈리는 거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bottom dive 할 수도 있겠다 얘네. 거기 있는데 티모야? 어야, 이걸 피해? 벨트를?
포탑이 파괴됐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박아줘 박아줘 그냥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하이 쇼비. 어, 한타를 끝내버리는 초비식 사 인 더블유. <laughs> 오케이. 아리 얘네도 좀 잘 커가지고 게임이 그렇게 쉬운 건 아니에요 지금. 쌀 top 막다가 텔로 오자. 굳이 아타칸 먼저 안 쳐도 돼. 급할 필요 없어요. 우리가 또 조합 괜찮아서. 어, 티모 자르기? 어디 있어 어디 있어? 감지해. <laughs> 어? 야, 레라 레라 레라. 어, 맞았다. 돌격. 이미 죽었죠. <laughs> 귀여워. 어, 물렸는데? 와, 렐. 안 가도 이겼죠 이건? 바로 bottom으로 가.
더블 킬.
잘한다 렐. 바론도 칠만한데? 바론 시간이네 딱. 일단 bottom 밀다가 텔로 갈 생각하죠.
파괴되었습니다.
굳이 먼저 안 가도 되고. 최대한 극한의 이득. 이것도 이길 듯? 사 대 이라.
학살 중입니다.
그쵸. 극한의 이득. bottom 이 차까지 먹어.
더블 킬.
칠백 원이라 엄청 크기 때문에 텔 썼다 누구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, 야, 바루스, 야, 여기 bottom 둘. 나 일단 살아볼게. 바루스까지 오는 것 같긴 한데.
잠든다는 작별을 뜻하지.
응, 텔 쓰면 그만이야. 런, 런. 바루스까지 왔죠? 드리블까지 해주고 바로 매겨주고. 그리고 한 라인 더 라크레. top 라인을 하나 더 밀잖아요. 이러면 상대가 또 top을 받으러 와야 되거든요. 그럼 그때 또 난 아래로 가서 이제 아래 시야 닦아줘 같이. 이게 운영. 그럼 이제 아리는 top을 막으러 가야 되거든요. 이 라인을 버릴 수 없기 때문에. 그럼 저는 아타칸으로 바로 붙는 거예요. 만약 이제 이걸 안 받으러 가면 골드 차이 나고 미니언 때문에. 티모가 가네요. 티모 텔 없죠? 이러면 바로 아타칸 쳐도 돼요. 저 상대 결국 가야 되기 때문에 top을 밀어주면 이런 공짜 아타칸이죠. 자신 있는데 지금?
도저히 막을 수
어, 준비돼 있어, 준비돼 있어. 궁 써봐 바이야. 아, 썼어요. 그럼 나도 바로 궁. 아이. <laughs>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렇게 그냥 게임을 지배해. top 막으러 가야 되긴 한데 좀만 더 두들겨 볼만 하겠다. 여기서 여기서 귀환을 했다 말았다 해요. 왜냐면 티모가 더 밀면 이제 막으러 가고 backdoor로 지는 거 방지해서 이런 막으러 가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니면 이제 싸우는 각 보고인데 바로 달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절대 안 되지. 사 대 삼이라 아마 이길 듯 티모?
전장의 지배자. 더블 킬.
그 사이에 사라지니
제압되었습니다.
어? 웃어?
제압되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... <laughs> 이거 세가 잘 커서 끝내겠다.
파괴했습니다. 마무리.
오케이, 지지. 아, 지지. Carry.
소환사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갈리오가 진짜 조합만 맞으면 엄청 좋은 챔 진짜. <laughs> 아, 뭐야, 티모. <laughs> 전중님 구독 취소요. <laughs> 구독자 한 명을 잃어버렸네. 계모 화이팅. 계모에게도 언젠가 좋은 날이 올 거야. 또 돌려라 복수한다. <laughs> 안돼. 딜량 나보다 많이 넣으셨잖아. 나 실전 압축 딜량이라고 라인전에서 딜도 못해서 바이랑 아리 와서 바로 Q 돌려 계모. 유성요릭이다. 이 판 <laughs> 좀 많이 죽을 예정입니다. 이선마 카서스 할게요. 그리고 이제 왜냐면 카서스 이는 유닛 막타를 치면 마나를 돌려주는데 구울도 그게 다 적용이 되기 때문에 무한 마나 가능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이선마 살짝 카서스 할게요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어? No. 어 근데 다행이다.
퍼스트 블러드.
서포킬이다. 야야, 너까지 들키면 안돼. 죽겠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이스. 좋은데? 어, 까비. <laughs> 라인 다 먹고 피 빼고 텔 아끼고 귀환.
아,
이러면 요리는 텔을 써야 돼요. 라인 당겨지기 때문에. 그럼 저는 텔을 아끼고 이제 텔 차이를 이용해서 좀 이따 이득 한번 보는. 아, 이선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미드야. <laughs> 너, 너 분당 일 데스야 임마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당했습니다.
도황아. 채굴 맛있고.
적을 처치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도 분당 일 데스 할게. 피 까고 가자 그냥. 좋아요. 좋은 죽음. 왜냐, 난 텔이 있어. 이 녀석은 텔이 없고. 바로 텔. 잠만 여기 어, 이, 어 잠만. <laughs> 아니 야, 맞? 나도 분당 일 데스 할게. 벽을 생각하지 못한 자의 최후. 라인은 괜찮긴 한데, 아 이거 개이득 보는 자리였는데. 아 리바텔 카서스. 괜찮아 괜찮아. 성장은 잘하고 있어. 나 여기 통제 가자.
제압되었습니다.
어, 제한 먹었는데 이를? 기다려보자. 이거 오거든요? 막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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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. 어 미안. 이 대 이 됐다. 이거 하자고? 요리 까는데? 안 간다. 가자 가자 가자.
적을 처치.
공 부를게!
더블
좋은데? 일로와 일로와. 나 이선마다. 아이고 맛있어라. 좋은데? 우린 복구한다. 가보자 가보자. 좋았어. 오히려 우리는 키워서 먹었어. 슬로우 스타터였어? 나도 슬로우 스타터긴 해. 오. top 씨에스 차이 삼십팔 개 대 육십사 개. 좋아. 레벨 앞서고 있고. 그래 그래 한번 가보자. 횃불 리안들이 가겠습니다. 이를 보여주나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! 오! 좋은데?
적을 처치.
도황. <laughs> 너 약간 낙과구나. 박다가 이제 갑자기 잘해지는. 오케이, 파악했어 도황. 아니요, 저랑 좀 잘 맞는 것 같아요 플레이 스타일이.
몰라 몰라 몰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진짜 빠르거든요 카서스도 overfarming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좋은데 bottom까지? Let's go let's go let's go. 이크. <laughs> 용 먹자. 유충 줘야 될 것 같다. 레오나까지 와서. 와, 이선마니까 그냥 이게 이선마 살짝 카서스가 진짜 좋아요. 괜히 제가 이선마를 채택하는 게 아닙니다. overfarming을 할 거기 때문에. 나 궁 도는데 야 싸우던가 그냥. 갈리오야 이거 top 한번 들러볼래? 마누라를 때리면 얘가 화가 나거든? 아 근데 얘 알고 있다. 야 근데 카서스 이거 카운터인데? <laughs> 여기 마누라 잡아버렸어 바로. 야 잡았어. 가자 가자 가자. 본체를 죽였어. 본체 죽임. 어? 슬로우. 응, 탈진이야. 죽고 싸울게요. 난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아. 노래를 불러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Let's go. <laughs> Let's go. 이거야 얘들아. 카서스는 죽는 게 두렵지 않아. 원 에이피 카서스가 성장하고 있다는 거. 상대 요릭인데 유충 못 먹게 한 것도 너무 크다. 이게 W에도 이 선제 공격이 터집니다. 그래서 그냥 이렇게 돈 먹을 수도 있어요. 저 구울도 마나 차는 거 보셨죠? 그렇기 때문에 이선마다. 야, 요릭 상대로 카서스 괜찮은데? 이게 마나가 안 부족한데? <laughs> 찾았다. 이선마 카서스로 요릭 카운터 치기. 싹 마나. 마나가 복사가 된다고. 어휴 맛있지. <laughs> 한 칸만 먹자. 더는 욕심 안 낼게 우리가. 마나 고마워. 아이고 맛있다. 아이고 맛있다. 나 궁 있는데 하던가 하던가 하던가. 미리 꽂는다 그냥. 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 아니다. 잘했어. 죽텔 죽해도 이기는 상성.
학살 중입니다.
나 분당 씨에스 열 개를 넘었어. 괴물이야 나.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어이 어이 도항. 나 잘하고 있다고. 저 카서스는 내가 해봐서 알지. <laughs> 정확히 간파했구나 갈리오. 리? 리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와 그래 그래 요리가 너 똥이 굵다. 개이득이죠. 요릭과 카서스의 킬의 가치는 다릅니다. 거기다 나 황금까지 들었다고. 어 십사 분 이 코어 카서스 발생. 도황? 도황? 도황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도황. 어 신이 돼버렸다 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더 이상 막을 수 없어요. 카서스의 성장이 딱 지금 궤도에 올랐어. 지금부터 하마같이 플레이해. 모든 걸 먹어야 돼요.
적을 처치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와드도 먹어. 그리고 정글도 먹어요. 눈에 보이는 모든 게 음식이야. 와, 집 가면 지팡이 나온다. 내가 궁쓸 일 좀 만들어봐 얘들아. 이것도 먹어요. 모든 걸 먹어야 돼. 잠깐만, 도황? 궁쓸 일 만들어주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알아서 잡아버렸는데 도황? 도황? 도황 그냥 바꿔 죽어. 가게도 가게도 가게도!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. <laughs> 도황은 죽긴 했는데 어우 맛있게 먹었다 한입.
탈진입니다.
아유 어씨 맛있다. 돈이 복사가 된다.
더블 킬.
아, 또 들어왔어요 어시스트가. 밀 수 있냐 이거? 이거 먹어야 되긴 해 죽더라도. 카서스의 골드는 두 배기 때문에. 아, 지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삼 코어. 십칠 분 삼 코어 카서스 발생. 흥꽃까지. 십구 분 씨에스 백구십삼 개 삼 코어. 내 성장이 놀랍지. 구 킬 이렐리아보다 일 코어가 잘 나왔답니다. 야, 가자. 느려지고라. 오, 단 두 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도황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억제기는 밀지 말죠. 이거 밀면 우리 파밍할 게 사라져. 도황 지고 있어 레오나한테. 도황! 안돼 도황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<laughs> 근데 진정한 히어로긴 하다 저 사람. 약자한테는 져주고 이제 강자인 바루스는 죽여버렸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야, 나 사 코어인데? <laughs> 이십 분 사 코어. 벨트 살까? 벨트 카서스 들어가자. 이동기가 생깁니다 카서스한테. 이게 카서스 때문에 절대 못 지긴 함. 무서운 사실 알려줄까 얘들아? 곧 있으면 십육 카서스가 도래한다는 거야 이 세계에. 아, 가히 신. 이십이 분 씨에스 이백사십 개 십육 레벨. 영약까지 빤다 그냥. 자, 마지막 들어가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노래를 불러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게임을 끝내는 플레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살아보려고 악을박을 썼지만 안 된다고 카서스 앞에서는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어... 게임 도망갈 수 없어 카서스한텐. 명예까지. 골드 보세요. 그냥 하마야 하마. 만 사천 골드야. 팔천삼백 골드. 육천 골드를 더 벌었어 top이. 돈의 악마 선제공격 카서스.